미니언 생성까지
나대지 마, 나대지 마. 가만히 있어 좀. 나대지 마. 아, 진짜. 뭘 이김이야. 무빙 피해야지. 그럴 줄 알았다. 좀 아파 보이는데? 한 대 더. 오! 이게 이선마 질리언. 귀엽다. 귀엽다.
가야 할 길은 언제나 같지.
이거 우리는 이겼어도 게임은 진 것 같은데? 이 럭스 게이. 럭스라는 이 게이야. 나같이. 오, 도망가요 카이사님! 오! 그리고 그분을 괴롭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앙! <laughs> 어휴, 못 맞추시네요. 어, 잡혔나? 위로 도망가. <laughs> 어그로 다 끌어. 카이사님, 잘 먹겠습니다. 아, 그부 개못한다고 얘기는 하지만 아무 영향력 없는 마이 아직은. <laughs> 알아서 살아라. 아이고. 아니, 호기심은 못 참지? 역시 부시는 못 참지? 이거 죽었어야 재밌었을 텐데, 까비. 아이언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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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궁 못 쓰고 죽었다. 니가 못 누른 거. <laughs> 팩폭 밴입니다. 야, 너가 잘했으면은 너가 4kill을 하지. 아우! 팩폭 밴! 그만해. 아우, 잘못 눌렀다. 아, 잘못 누름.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번엔 살아, 이번엔 살아. 아! 아니, 죽고 살아나면 되잖아! 아니! 그래, 우린 아이언이잖아. 질리언 금을 모르시나봐요, 역시. 아이언이라 많은 상대를 안 해보셨나봐. 살랑살랑. 그건 너가 <laughs> 아칼리. 알게, 언급하지마, 언급하지마. 아!
<laughs> 마이 개달려가. 박아, 박아, 박아. <laughs> 어둠을 걷어내요. 오, 아, 그전 궁 없나 보다. 아! 역시 이런 역경도 거쳐나가야 브론즈로 가나보다. 그동안 시청자분들이 칭찬해줬던 거? 아무것도 아니었어. <laughs> 그냥 희망 고문이었던 거야. 미니언 먹는 연습들이나 하래, 티모가. 아, 그리고 마이도 그부 못한다 그랬는데 분명. 티모님 좀 아파 보여요? 제가 유혹해볼게요. 어, 갇혔다, 갇혔다. Wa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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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ning. 아마테라스. 누구한테는, 그러니까 둘이 혹시 나를 포함하는 말은 아니겠지? 티모야, 무럭무럭 잘 알아? 티모님, 티모입니다. <laughs> 화들짝? 뭐야, 얘는 어디서 또 맞고 왔대? 티모님! 진짜 매드 무비 한 번만. 진짜 뭐든지 할게, 티모님. 티모님, 뭐든지 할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두 판 이기면 되잖아. 어차피 뭐 다 같은 큐인데, 같은 실력인데. 닷지하면 또 뭐가 달라지나? 너 어차피 똑같을 텐데. 누군가 닷지한다고 너가 실버를 갈까? 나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래, 다시 안 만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에이, 푸시. 그냥 해보지. 협곡 퀵서비스? 꼭 질리언을 하고 싶게 만드는 닉네임인걸? 바로 달려가. 협곡 퀵서비스. Let's go DDC. 내가 또 픽하고 오줌 싸고 오고 싶은데. 요즘 방송 중에 왜 이렇게 오줌이 마렵지? 저 오줌 좀 싸고 옴. 아, 시원합니다. 가봐. 아무나 가봐. 내가 간다. <laughs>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죽여, 이 개새끼. 아, 가라, 이 자식아. <laughs> 사일러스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둘이 미드서? 역시 아이언 행동. 설마? 슬로우. 사람을 기분 좋아지게 만드는 질리언의 E. 개 때려. 개 때려. 집 가자. 협곡 퀵서비스. 역시 닉네임부터 나를 불렀었어. 반갑습니다. 분당 CS. 진짜 죽여버려. 징크스 죽여버려. 징크스 죽여버려. 얘도 죽여버려. 530. 나는 오정도.
스티븐 왜 깔깔깔 전멸 없을무.
적이 미쳐 날뛰고
<laughs> 바로 있어봐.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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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쌀가보리가 잘한다. 쌀가보리가 잘한다. Adiós. 그냥 말로 안해. 숙련도 뭐야, 질리언 숙련도 7 아니네?